오늘도 평화로운 우리 반. 인 줄 알았죠? 이대로 가면 우리 반의 운명은? 긴급작전 개시. 이름하여 이에스지 프로젝트.
어, 근데 이에스지가 뭐야? 이에스지가 뭔지 아는 사람?
어? 그거 양념 아냐? 어? 그건 엠에스지인가? 이에스지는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 환경을 지키고 사회를 돌보고 민주적으로 운영한다는 뜻이지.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야?
음, 하온아. 자연을 사랑하기, 텀블러 쓰기, 불 끄기, 친구 도와주기, 함께 결정하기. 이 모든 게 이에스지겠네.
이거 그냥 평범한 텀블러가 아니라 지구를 구하는 비밀 무기예요.
요즘은 다들 하나쯤은 들고 다니죠? 이에스지는 패션이자 실천입니다.
저는 불 끄기 담당이에요. 우리 반에서 불을 안 끄면 제가 조용히 와서 끈답니다.
제 별명이요? 에너지 지킴이에요. 여기 보세요. 이 꿀벌. 조그맣지만 생태계에 엄청 중요한 존재예요. 아인슈타인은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가 사 년 이내로 멸종한다고 말했어요. 우리가 자연을 지켜야 하는 이유죠. 자연이 없으면 우리도 없어요. 나무랑 숨쉬는 이 순간이 이에스지예요.
어, 괜찮아? 책 쏟았다고 놀리지 않아요. 도와주는 게 S죠.
우리랑 같이 놀래?
서로를 돌보고 우리 모두가 주인공인 학교를 만들어요. 벌점 대신 ESG 실천 뽑기함 도입 찬성하는 사람! 저요! 우리 반 운영을 다 같이 결정해요. 이게 바로 지에이! 우리가 사는 이 지구, 자연만 지키는 게 아니야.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결정하는 것. 그게 진짜 이에스지야. 선택이 아니라 책임. 전북교육 ESG 실천. 지구도 지키고 사람도 지켜요.